그러니까 십이 세기죠. 이 세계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때 세계사는 예, 특징이 또 닮았어요. 항상 그 역사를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, 동양이든 서양이든 심지어는 한국사든 그 편년체 세계사를 하다 보니까 에, 느끼는 게 있는데, 그러면 이때의 특징은 뭐냐? 에, 좀 인간적으로 표현하자면 사기가 능한, 어, 사기가 극, 어, 극도를 이룬, 어, 그런 것입니다. 그렇게, 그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, 에, 유럽에서는 에, 십자군 전쟁이 이백 년 동안 있었는데, 천백 년대에 일 차부터 사 차까지 있었고, 에, 천이백 년대에 오 차부터, 어, 팔 차까지 있었어요. 근데, 에, 그 이백 년 동안 그 십자군 전쟁이, 에, 정말로 그 극도로 타락한 모습을 보였다는 것이라든지,